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 빅데이터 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김무현입니다. 저는 오늘 생성형 AI가 빅데이터를 만났을 때 라는 주제로 Agentic AI를 통한 Big Data Assistant의 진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Big Data Assistant 서비스를 개발하고 운영하면서 얻은 경험과 생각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빅데이터 센터의 Gen AI Lab에 소속되어 있고 현재는 insight 생성 파트를 작년부터 이끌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self scheduling을 통해서 데이터 엔지니어링을 GitHub bot을 개발했었고요. 더 이전에는 삼성전자의 대표적인 앱인 SmartThings의 plugin 플랫폼, 그리고 IoT 카메라를 위한 SDK, 그리고 Tizen 멀티미디어 framework까지 클라우드 어플리케이션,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미들웨어, 그리고 현재 AI까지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을 개발해오고 있습니다. 발표는 크게 네 가지 내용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데이터 분석의 긴 여정을 통해 생겨난 BDA 프로젝트로서 생성형 AI와 빅데이터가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그리고 BDA가 데이터를 이해하는 Text to SQL과 React Agent 기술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또 그 한계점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에이전트 시대에 맞게 BDA가 어떻게 새로운 아키텍처를 도입하고 여러 가지 tool을 적용한 결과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I 기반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느끼는 어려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그러한 서비스들을 만들려면 어떠한 고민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왜 생성형 AI와 빅데이터일까요? 이제는 AI가 인간을 뛰어넘는 수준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모두 다 인정하실 겁니다. 그 AI의 긴 역사 속에서 하루가 다르게 성능이 발전하고 있고 특히 지난 1, 2년은 역사적인 변화를 경험하면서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빅데이터 센터에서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는 엄청나게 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천 테이블의 개수만 하더라도 480만 건이 넘고요. 분야도 온라인, 서비스, 제품, 마케팅, 품질에 이르기까지 엄청나게 다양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당연히 두 가지를 합쳐보는 것이 자연스럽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 영역에서 머신러닝 기반의 분석 방법론의 시도는 꽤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도메인에 대해서 깊이 있는 이해도 필요하고 또 다양하게 퍼져 있는 데이터도 수집을 해야 합니다. 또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적절하게 가공도 해야 되고요. 학습을 하거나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결과는 결국 AI 모델이 생성해서 만들어주지만 그 과정 과정에서 사람이 해야 되는 프로세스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게 끝난 것이 아닙니다. 결과를 보고서로 예쁘고 깔끔하게 정리는 하는 작업들도 필요하고 가끔 이런 요청을 많이 받습니다. 원천 데이터가 잘못되어 있다. 혹은 어떤 데이터가 누락되어 있다 하면 이 전체 프로세스를 재작업해야 되는 정말 눈물 나는 상황이 펼쳐지기도 합니다. 저는 사실 개발 출신이고 분석가 출신은 아니어서 이 영역을 깊이 있게 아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고된 작업을 하는 분석가 분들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자, 그런데 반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2022년에 GPT 모델을 기반으로 한 챗 GPT가 발표되고 신기술이 계속적으로 추가되게 되면서 새로운 접근법이 나오게 됩니다. 무엇을 시켜도, 어느 것을 시켜도 수행하는 똑똑한 비서가 한 명 생긴 셈이죠. 그래서 뭔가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면 다 해줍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세상이 열린 거예요. AI 모델이 스스로 코드를 만들어서 실행하고 또 그 결과를 확인하고 또 다시 그 결과를 알려주는 그런 분석 assistant가 세상에 나온 것입니다. 즉 AI가 질의에 따라서 의도를 파악하고 스스로 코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접근법이었고요. 그 아이디어와 유사하게 BDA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크게 세 가지, 의도 분석, SQL 생성, insight 생성 단계를 수행합니다. 먼저 의도 분석은 질의를 이해하고 부적절한 요청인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나서 SQL 생성 단계에서는 이것이 적절한 도메인에 맞는 SQL 생성과 실행을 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insight 생성 단계에서는 주어진 데이터 프레임을 파이썬 코드 기반으로 분석시켜서 결과를 제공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자연어 기반으로 데이터 분석을 제공하는 Big Data Assistant, 줄여서 BDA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소프트웨어 서비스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frontend, backend 서버도 있고요. 각각의 기능을 담당하는 서버들이 Kubernetes 클러스터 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LLM을 다루면서 RAG 패턴을 사용해서 여러 지식 관리를 하게 되는 벡터 DB와 실험과 서비스 운영을 위한 관계형 DB까지 다양한 component를 구현하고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BDA를 통해서 vibe coding처럼 vibe 분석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삼성 계정의 총 가입자 수를 물어본다면 분석에 적합한 테이블을 먼저 검색을 하고 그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few-shot을 검색하게 됩니다. 그리고 분석 SQL을 만들어서 실행을 하게 되고 그 결과를 설명하는 서비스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BDA가 데이터를 이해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데이터 원본이라는 것은 AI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거대한 context입니다. 저희가 분석에 사용하는 데이터는 100만 단위의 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제공한다면 LLM이 과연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당연한 얘기지만 사람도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최신 frontier급 LLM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최대 100만 토큰 정도의 context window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것을 그대로 LLM에게 제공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SQL 언어를 사용하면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축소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2차원 데이터에서 필요한 열만 남겨서 크기를 줄이는 projection, 그리고 조건에 맞는 행만 선택해서 크기를 줄이는 필터링, 그리고 여러 행을 하나의 요약값으로 합쳐서 줄이는 aggregation 등이 있는데요. 즉 SQL을 사용하면 정형 데이터에서 핵심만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또 LLM에 있어서 수학은 굉장히 어려운 난제에 속합니다. 물론 최근에 나온 모델들은 수능 문제도 푼다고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수학을 시키는 것이 좋은 접근은 아닙니다. LLM을 포함한 AI 특성 중에 하나가 바로 non-deterministic 모델이라고 하는, 한글로는 비결정론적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이 특성은 우리가 같은 입력을 LLM에게 주더라도 출력이 매번 다를 수 있는 의미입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서 만약에 회계 담당자가 이번 달 정산을 위해서 어떤 매출의 합계를 시켰는데 그 합이 계속 할 때마다 다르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담당자로서는 정말 끔찍할 겁니다. 아마 그날 퇴근을 못할 수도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이 비결정론적인 모델 영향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는 AI 모델에게는 코드 생성을 유도하고 그 실행은 deterministic, 즉 결정론적인 문제 해결로 접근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법이 Text to SQL로서 BDA에 활용되었습니다. 또한 Reasoning and Action, 줄여서 ReAct라는 방법이 적용되었습니다. ReAct는 오른쪽에 보이는 논문에서 제안된 방법으로 LLM을 다루는 유명한 방법인 Chain of Thoughts보다 더 정확한 성능을 냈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 방법은 사전에 tool에 대한 내용을 LLM한테 알려준 뒤 reasoning을 시키고 그 이후 tool에 대한 선택과 tool에 대한 지시사항을 작성하도록 합니다. 그 결과를 통해 tool을 실행시키고 액션 단계입니다. 그 tool의 결과를, result를 다시 전달해주게 됩니다. 다시 LLM에게 결과를 제공하고 그 다음 tool 선택을 추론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시킨 뒤 LLM이 종료를 판단하게 되면 최종 결과를 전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과정을 보다 자세하게 예시를 포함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LLM에게 tool에 대한 내용을 포함해서 prompting을 해줍니다. 자, 예를 들어서 너는 파이썬 데이터 분석 전문가이고 파이썬 REPL tool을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래서 20대 이상의 고객의 수는 무엇이냐라고 이제 전달하게 되면요. LLM은 추론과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구조를 파악하기 위해 데이터 프레임에 헤드를 찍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파이썬 REPL tool을 사용하고 코드는 이렇다, 이렇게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tool에 대한 이름과 지시사항을 가지고 실제 코드를 실행시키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많이 사용하는 코드 인터프리터 등과 같은 tool을 사용해서 실행하면 그 결과가 출력되게 됩니다. 자, 이 예시에서는 20대 이상의 고객이 90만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 결과 내용, observation 내용을 인풋으로 해서 다시 LLM에게 전달하게 하고 추론을 다시 한번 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LLM이 아, 이 데이터 프레임은 어떤 값들이 있고 아, 그것이 또 계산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 답변으로 20대 이상의 구매자의 수는 90만 3,994명입니다 라고 답변을 하게 되죠. 이처럼 반복적인 사고 과정과 tool 사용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접근법이 React Agent이고요. 이 방법도 BDA에서 사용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 아, 꽤 괜찮은 접근법이고 이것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한계라는 것은 존재를 하게 됩니다. 저희가 서비스를 이렇게 운영하다 보니 사용자의 질의라는 것은 항상 예상을 벗어나게 됩니다. 아무래도 요즘에는 임직원분들이 다른 AI 서비스를 많이 사용하시다 보니 이런 질문을 많이 하게 됩니다. 넌 무엇을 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십니다. 근데 SQL 생성을 담당하는 데이터 추출 모델 입장에서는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찾는 SQL을 생성하게 됩니다. 즉, 이 상황은 현대인들에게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얘기하고 있는 메타인지, 즉 자기가 자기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무엇에 한계가 있는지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저희 서비스가 데이터 추출 모델과 데이터 분석을 모델을 나누고 그 둘을 연결시키는 구조다 보니 가끔은 없는 데이터를 요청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그것을 환각 현상으로 설명하는 상황이 있기도 합니다. 이 상황에서 질문한 사람은 내년도 판매량을 물어보게 되는데 그 판매량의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온다고 얘기하니까 만족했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근거 없는 잘못된 분석 상황이 돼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예외적인 상황에 대해서 적절한 판단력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2025년에 들어서는 누구나 에이전트를 말하고 개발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전트를 통해서 앞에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전트가 무엇이냐고 했을 때 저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목표, 골을 스스로 분해하고 실행할 수 있는 자율형 AI 시스템으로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즉, 계획을 하고 추론을 하고 여러 가지를 실행하고 또 그 결과들을 확인하고 그 최종 결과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능동적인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그런 에이전트를 여러 개로 만들어서 multi agent를 구현하였습니다. 예전에는 LangChain이라는 framework를 사용해서 입력이 주어지면 출력을 받고 또 다른 체인으로 연결시켜서 입력을 받으면 출력을 하고 그런 선형적인 구성으로 했었는데요. 최근에는 LangGraph라는 새로운 framework를 사용해서 multi agent 구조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multi agent는 큰 문제를 작은 문제로 나누어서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복잡하고 비선형적인 흐름을 구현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특히 그래프 내부에서 메시지 전달과 상태 유지를 쉽게 구현할 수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multi agent를 통해서 각 에이전트들이 문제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각각의 에이전트마다 명확한 역할 부여를 시켰기 때문에 각각의 에이전트의 성능이 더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거는 생각해보면 사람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회사 생활 하시다 보면 R&R 얘기를 굉장히 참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R&R이 명확하고 구체적일수록 그 일이 수월하게 진행되는 그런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저희는 데이터 분석 또한 에이전트마다 R&R을 각각 여러 가지 역할을 나누게 되었고 한 6개 정도의 에이전트가 서로 협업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에이전트에게 tool이 제공이 되지 않으면 무엇인가를 액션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SQL을 실행할 수 있는 BigQuery SQL 실행기, 외부 지식을 검색할 수 있는 인터넷 지식 검색기, 그리고 마케팅 이벤트 캘린더 검색기, 그리고 파이썬 코드를 실행할 수 있는 실행기 tool을 개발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에이전트에게 아무 tool을 연결해서는 성능을 잘 나올 수가 없습니다. 각각의 역할과 목적에 맞는 적절한 tool을 연결했을 때 가장 그 성능이 잘 나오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데이터 추출기에게 인터넷 지식 검색기를 연결시킨다면 사실 저희 데이터 분석 대상은 BigQuery에 있는데 엉뚱하게 구글에 검색하는 상황이 됩니다. 물론 모델이 정말 똑똑하다면 알아서 잘 판단할 수도 있지만 굳이 어렵게 복잡하게 만들어서 성능을 떨어뜨릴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데이터에 대해서 읽어주는 듯한 결과물을 만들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역할을 분할하고 정리시키기 때문에 보다 깊이 있는 접근을 하고 분석적이면서 직관적인 결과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데이터 테이블을 제공하고 시각화 차트를 제공하고 insight point를 요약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외부 지식 검색도 가능했기 때문에 최근 있었던 사건을 물어보면 우선 계획을 세우면서 외부 지식을 검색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검색 내용을 활용해서 데이터 추출하고 그 결과를 받아서 분석하고 요약하는 정리 흐름을 갖게 됩니다. 자, 이런 흐름은 분석가가 어떠한 문제를 분석하고자 할 때 사고하고 행동하는 흐름과 매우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기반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느낀 점을 공유하고 싶은데요. 물론 어느 서비스라도 쉽지는 않겠지만 이 AI가 가진 특성 때문에 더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앞서서 비결정론적 요소를 최소화시키는 접근을 하고 있다고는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남아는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번 달 판매량을 분석해달라고 했을 때 어떤 경우에는 왼쪽처럼 단순하게 총합을 만들어서 제공하는 경우도 있고요. 오른쪽처럼 일별 추이, 제품별 비중, 플래그십 비중 이렇게 다각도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마치 야누스의 두 얼굴처럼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에 무엇이 정답일까요? 분석 그리고 insight는 정답이라고 표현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총합을 알려주는 것은요, 간결하고 사용자에게 맞춘 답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빠르게 답변을 해줄 수 있죠. 그런데 이렇게 다각도로 깊이 있게 분석을 해주는 것은 사용자에게 굉장히 좋은 경험을 제공할 수 있고 또 다른 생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오른쪽이 더 적합하다고 판단해서 prompting으로 편향을 더 제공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러면 정말 단순한 요청임에도 불구하고 무의미하게 다각도적인 분석을 통해서 괜히 시간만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AI 업계에 계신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AI의 발전 속도 그리고 트렌드는 정말 따라가기가 벅찹니다. 그 당시에는 최선이라고 생각했던 방법이 몇 개월 지나서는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권장되지 않는 방법일 수도 있어요. 하나의 예로 24년 초반에 저희는 GPT나 open weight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fine tuning을 하면 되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학습 데이터를 만들고 fine tuning 하기 위한 그런 방법들을 학습하고 있었는데 이게 조금 지나버리니까 모델 성능이 갑자기 너무 좋아져서 prompting engineering만으로도 충분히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게 된 것이었죠.
그리고 새로운 모델들이 계속 쏟아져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실험해보고 평가해보고 또 다시 prompting을 바꿔보고 이런 일들을 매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존 모델에서 사용한 프롬프트가 최신 모델에서 완벽하게 호환되지가 않기 때문에 최적의 성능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설계를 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이런 체인 구조에서 multi agent 구조로 변화한 것처럼 아키텍처적으로 크게 변하면서 사실은 바닥부터 갈아엎고 새로 개발해서 구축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무엇인가를 굉장히 열심히 만들어서 한 6개월 걸려서 만들어낸 어떤 product가 있다면 내년에는 어떤 새로운 framework와 기술과 모델들의 도움으로 2, 3개월 만에 충분히 더 좋은 성능의 구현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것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새로운 것을 탐구하고 즐기고 뭔가 빠르게 사용하는 것을 즐긴다면 early adopter 기질이 있으신 분이라면 굉장히 도파민 파티에 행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반대의 성향을 가지셨다 그러면 쉽게 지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I 서비스이기 이전에 소프트웨어 서비스로서 사용자에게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분석 자동화 서비스니까 AI를 통한 분석의 성능이 당연히 좋아야 합니다. 근데 그것은 보이는 것만이지 사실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 빙산의 그 밑바탕에는 소프트웨어 서비스이기에 수면 안에 깔려있는 수많은 요소들, 이런 것들을 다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고려되지 않은 상태인 POC 단계에서는 너무나도 즐겁고 재밌게 개발할 수가 있는데요. Local machine에다가 분석 기능 살짝 넣어서 이렇게 돌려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결과물도 딱딱 만들어주고 조금만 prompting을 조금만 바꿔주면 이렇게 쉽게 변하는 것이 보입니다. 근데 POC 단계를 지나서 이제 정식 서비스가 되려고 하는 순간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데요. 저희가 당연히 모델 성능 개선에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근데 그 외에 많은 것들도 준비를 해놔야만 진정한 서비스로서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저희는 Big Data Assistant를 통해서 에이전트가 사람처럼 분석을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제 여러 가지 기술적 방법론과 테크닉을 활용해서 고도의 분석 결과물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AI가 데이터를 이해하고 insight를 제공하는 데는 분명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중요한 역할은 적절한 질문과 적절한 지시를 잘 하는 것. 그리고 AI가 어떤 결과를 제공해 줬을 때 그 결과를 그대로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Big Data Assistant를 통해서 vibe 분석을 한번 즐겨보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발표자 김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